김기현, 이철규, 추경호 그리고 두 명 더 있죠. 정점식, 박성민 등이 대통령을 면회를 했습니다. 지금 딱 면회 끝나고 나오는 사진입니다. 지금 김기현 의원이 얘기하는 모습, 옆에 이제 추경호, 이철규 의원의 모습도 보이고요. 국민의힘 분위기는 어때요? 지금 사실은 많은 사람들이 대선을 뛰려면은 윤 대통령과 명확한 선긋기를 해야 된다고 하는데 지금 계속 선이 안 그어지고 선이 두꺼워지는.
이제 그어졌잖아요. 이제 더 이상 면회 안 간다. 대통령도 면회 안 받겠다.
아, 예.
딱 10분 가신 거거든요. 처음 3분, 그 다음 2분, 어제 5분. 여기서 더 가기가 어렵고 이 정도 되는 분들은 개인적이라고 해도 어느 정도는 말이 되는 분들인데, 예, 근데 예를 들어 이번에 뭐 비례로 초선 들어온 분이라든지 이런 분이 가는 거는 말이 안 되죠.
찐윤들로 됐던. 말이 안 되고.
예.
지금 국민의힘 분위기는 보면 지금 아씨 나도 가야 되는데라는 게 많아요. 아니면은 아 잘 됐다 이제 그만 좀 가라. 우리 이러다 대선 완전히 망한다 이런 분위기가 많아요.
저는 후자가 조금 더 많은 걸로 생각합니다.
후자가 좀 많나요?
예.
알겠습니다. 요 얘기 그러면 왜냐면 이렇게 얘기되는 게 지난 주말에 대구 집회
어마어마했다면서요.
뭐 5만 2천인데 5만 명 정도 모였다고 하는데 대구 집회가 이제 혹시 사진 있습니까?
오,
요거예요. 동대구역 앞에 많이 모였어요.
저게 5만 명이나 되나?
또 이렇게 보니까 그렇게 많이 모인 것 같지는 않기도 하고.
제가 <clears throat> 이 동대구역 집회 관련해서 대구 지역에 이제 어떤 뭐 방송사라든지 또 저희 당역 관계자분들 의견을 다 좀 취합을 해봐라.
예. 어.
<clears throat> 도와주신 분들한테 제가 좀 얘기를 해가지고 이게 왔어요.
아, 예.
집회 인원이 경찰 추사 5만 2천 명이잖아요. 그것보다 훨씬 많이 참여한 걸로 본다. 왜냐하면 그날 추워서 동대구 역사나 신세계백화점 인근 카페 그쪽에 사람이 그냥 어마어마했다.
들어가 있는 게 있었다.
그러니까 그렇게 판단한다. 5만 2천 명보다 더 많이 왔다고 본다. 사람이 제일 많이 모인다는 대선 유세 때보다 훨씬 많이 왔다.
예.
이제 이런 정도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인원 수가 중요한 게 아니라 열기. 그다음에 그럼 누가 왔냐? 강성 당원 분명히 온 거 맞다. 근데 거기에 더해서 아주 다양한 연령층의 시민들이 왔다.
예.
그 얘기는 당원 외에 일반 시민들도 많이 왔다고 볼 수밖에 없다. 그 다음에 당역별로 공식적으로 인원 동원은 없었다.
예.
그렇지만 다 끼리끼리 독려해서 온 것도 맞다. 그럼 집회 성격이 뭐냐? 여기 웃겨요. 전한길 보러 온 사람이 대단히 많았다.
전한길.
예, 이분이 경산 출신이니까 동향인데다 호소력 있다고 판단했다. 근데 이제 탄핵 반대보다 민주당 규탄하는 구호에 더 강하게 호응을 했대요. 탄핵 반대보다는. 그거까지 이제 보고, 그래서 결론은 이재명 포비아 뭐 이런 건데 윤통에 대한 지지 여론도 확실히 존재한다.
존재한다.
적어도. 그래서 이제 결론이 TK 정서상 한번 기세가 오르면 맹렬하게 이어가는 성향이 있다. 이 부분을 잘 봐야 한다. 그런데 현재 상황은 기세를 탔다고 판단이 된다.
지금 말씀은 이제 탄핵 반대 목소리도 있겠지만 반민주당, 뭐 이재명 대표에 대한 그런 것들이 약간 정치 집회에도 같이 들어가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예, 저렇게 모인 이유가 윤 대통령 절대 안 돼, 우리가 지키자도 있지만 그 근저에는 이재명 대표에 대한 강력한 거부감이 이 연료가 됐다, 불쏘시개가 됐다, 이렇게 보는 게 맞다. 이런 분석이었어요.
장선생님, 뭐 사실은 지금 말씀하신 내용 중에 중요한 게 예를 들어서 탄핵 반대 목소리가 많다 그러면 이거는 이제 중도층하고 약간의 선을 긋는 게 돼버리는 거고, 근데 반 이재명이다 그건 뭐 어떻게 되면 국민의힘 지지자들 할 수 있는 얘기고 약간은 대별되는 게 있습니다. 어떻게 보시는지.
저런 거를 윤석열 지키자, 윤석열 배신하면 안 된다, 윤석열과 차별하면 안 된다, 이런 식으로 정치인들이 인식을 안 했으면 좋겠다라는 좀 생각이 들고요. 저는 저 세이브 코리아에서 주최를 한 거잖아요.
그쵸.
특정한 종교단체가 좀 어느 정도는 관여 개입이 되지 않았을까.
개입됐다.
그래서 좀 걱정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발적인 시민들도 분명히 계셨겠죠.
그쵸.
당연히. 근데 보다 좀 주도적으로 특정한 종교단체가, 거기는 특정한 종교단체는 다양한 연령층이 있잖아요. 거기서 만약에 저런 데 관여하기 시작을 했다라 그러면 광장의 민심도 왜곡해서 정치인들이 인식할 수가 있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저런 데에 끌려다니지 않았으면 좋겠고, 그냥 아, 저런 분들도 계시구나, 추운데 고생하시는구나, 요 정도로만 생각했으면 좋겠어요.
세계로 교회는 사실은 전광훈 목사와 같은 생각을 가지고 있지만 주도권을 잡고 싶어하는 손현보 목사가 있는 담임 목사로 있는 교회인데 전한길 씨를 전면에 내세우면서 극우의 주도권을 잡기 위해서 지금 전광훈 목사랑은 전광훈 씨랑은 충돌하고 있는 그런 세력입니다.
네. 네, 그렇죠. 네.
흔히 이제 여의도파로 불리는데 그 교회에서 많은 인원이 들어왔다면 일반 시민도 있겠지만 교회가 또 많이 들어왔다면 약간 민의가 왜곡될 수 있다는 주장이었고요.
그러니까 뭐 대구 집회에 대해서 뭐 많은 인원이 왔다. 뭐 나름 의미를 부여할 수 있으나 대구잖아요. 대구는 지금 각종 여론조사 지표에서 탄핵에 반대하는 여론이 상당히 다른 지역보다 높은 곳이고요. 기본적으로 보수의 심장이라고 할 수 있기 때문에 탄핵이 잘못됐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다 하더라도 이재명은 안 된다 라는 인식이 매우 강할 겁니다. 그래서 그 두 가지가 복합적으로 좀 뭐 이 시너지를 만들어서 많은 인원들이 온 것 같은데 전한길이 한몫은 한 것 같아요. 그리고 전한길 씨가 그래도 노량진에서 나름 스타 강사라면서 2030에는 꽤 유명합니다. 그래서 저는 세계로 교회 쪽에서 전한길을 픽업하면서 세계로 모임을 하는 이 모임은 전광훈이 하는 이 모임과는 차별화를 하는 것 같아요. 젊은 층들을 유입시키기 위한 전한길에 대한 어떤 그 스타 강사를 내세우면서 이런 집회를 주도하는 그런 형식으로 가서 근데 다 똑같아요.
시키는
전광훈이나 이쪽에 그 전한길을 위시로 한 세계로교회 모임이나 뭐냐면 왜 종교를 팔아서 정치적인 목적에 활용하고 그걸 바탕으로 돈벌이로 하지 않나 싶어요. 아니 와서 그냥 단순하게 그냥 지내면 좋은데 특히 광화문 같은 데 가면 전광훈 씨는 헌금을 야외에서 걷어요.
돈벌.
그렇잖아요. 왜 교회 성서에서 걷던지 그러지. 이 뭐 신도라는 지칭하에 헌금 걷고 무슨 뭐 알뜰폰 판매하고 뭐 사업자도 하고 뭐 그다음에 뭐 투자도 뭐 하고 저는 그런 걸 보면서 이분들 하나님을 팔아먹는 사이비화 되는 게 아닌가 그런 좀 염려가 있어서 기독교인 한 사람으로서 씁쓸하다.
알뜰폰 사업자야. 유심의 애국이다. 그쵸.
네.
전광훈 목사는 과거에 이제 하나님도 내 말 들어야 해! 막 이렇게 얘기해서 논란,
하나님 죽어 이랬죠.
뭐 별소리 다 했죠.
별소리 다 했죠. 알겠습니다. 신용산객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댓글. 고맙습니다.